다 털렸구나.
뭔 소리가 들렸는데?
야, 여기 처음에 떨어졌다, 애들.
잠깐만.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? 아, 너구나. 씨, 니가 언제 불러갔냐? 난 왼쪽에서 나길래. 뭔가 원, 씨발.
응.
이번엔 들어갔다고?
응.
그럼 저기 가자. 저기 2번 가자.
차로?
차로 가야지 뭐. 어떻게 가?
저기도 있는 거 아니야?
어?
<laughs> 저기도 있는 거 아니야? 아, 무서워.
몰라? 마음의 준비를 하고 도핑 하든가.
어, 도핑했어.
오, 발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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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!
뒤에 있다. 오, 뒤에 나왔어, 방금.
발소리, 씨발. 발소리, 발소리. <laughs> 그러니까 그 발소리 다 들었다니까. 와, 이게. 어, 여기 안 털렸다.
틀렸어.
털렸다고?
어, 여기 문 열려있잖아.
그러네.
아, 야물게 탄 건 아닌 것 같아.
2층 없어.
이 일조끼 새거 있다. 아, 또 앞으로 가야 돼.
또 바뀌었어?
어,
아이, 씨발, 진짜. 8명 남았어, 근데. <laughs> 나름 많이 생존했다?
어, 어, 이 집이 아니구나.
뭐가?
걸치는 집이.
여기 앞에 보호막도 있으니까 걸쳤다가 가자. 응, 베릴이다. 7탄의 베릴인데? 수선하고.
약 많이 있냐?
약 많지? 546? 그?
어, 많이 있구나. 아니, 나 있어. 416. 베릴 쓸까?
베릴 쓴다면 총알 좀 줄게. 70발 있어. 30발 줄까?
어.
계산. 왔어? 붙었냐? 앞으로? 저기 있냐?
안 보여. 일단 집 쪽에 있겠고.
나 S방향 둘.
오케이. 저 집으로 간다.
S방향 라인 타고.
쟤들 싸우겠다. 집에. 라인 타면 집으로 갈 건데.
응, 들어간다. 우리는 북쪽을 조심해야겠지? 발소리, 발소리! 뒤에 발소리! 뒤쪽에 있다, 지금.
어. S.
S. 나왔다.
쟤 막고 있다. 저쪽에서 존나 쐈어, 집에서.
집에서 쐈어.
아, 우리 어디로 가야 돼?
북쪽으로 가야 돼. 연막 던져, 북쪽에 몇 개만. 가게.
아, 저 오두막 뭐지?
연막 속으로 해서 가자. 북쪽 지금 없지? 너 빨리 들어가나, 우리? 북쪽 확인하고. 우리 총 안 쐈으니까 들어가도 되겠지? 아, 저 집 쪽이 문제인데. 집 들어가자, 일단 여기. 씨발.
있는 거 아니야?
있으면 싸워야지, 뭐. 들어와.
아니, 문 열고 바깥 뒷 북쪽 보자.
아씨.
네가 북쪽 보고 있어?
어.
나 아래쪽 볼게. 앞에 쪽에 언덕배기거든?
어.
나왔다. 집 쪽에 애들 나왔다. 아래쪽으로 붙는다. 둘이야. 우리 바로 앞에 그 언덕 아래 길 있지?
어.
도로 아래 그 직벽 그 아래로 붙었어.
티밍이요? 왜 없어? 애들 안 싸워, 씨.
응. 이쯤 되면 우리 빼고 한 명 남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저기 있다. 165. <laughs> 뛰고 있다.
자, 그럼 우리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235 붙었어.
어, 이게 쟤네들 올라온다니까? 내가 말했잖아. 그 집에 있던 애들이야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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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가 싸워야 돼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씨.
좆됐다.
아, 저놈이 올라온 놈이 쌌어. 다행이다. <laughs> 나 수류탄 깐다. 나봐.
어디다가, 어디다가. 이거 못 나간대? 죽을라고?
나이스!
와우! 바로 사망이지.
1대1대 2. 자, 그럼 195쪽에 하나. 그리고 저 2쪽에 하나.
응. 이 방향. 어. 야, 나가서 그러면 돌아갖고 할 수 있어야겠구만. 내가 여기서 195 볼 테니까 네가 이 방향 볼래? 나와서? 나와서 이 방향 봐. 나와서 이 방향 봐.
와, 씨. 던질 게 없어, 던질 게.
나와서 이 방향 봐.
잠깐만.
여기 화염병 수류탄 막 바닥에 떨궜어.
응.
나 195 보고 있을게. 이 방향 어디지? 아, 저 있구나. 오케이, 확인.
수류탄 하나 깎아?
아니, 아니. 잠깐만. 킬.
나이스.
근데 195쪽.
돈 다 벌린다.
어디야?
어이!
어, 올라왔다. 안 돼! 거기서 왜?
아이씨!
씨, 왜 탄창을 갈고 있어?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진짜. 다행히 쟤도 나 총 쏘고 니 총 쏘는 탄이 다 써.
어.